이공이오 LCK컵 결승, 한화가 옥곽의 접전 끝에 젠지를 꺾고 LCK컵 초대 우승자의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간단히 현 상황을 정리해보도록 하죠. 바론 그룹의 대장 한화가 계속된 옥곽의 경기들 끝에 결국에는 대회의 우승팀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한화생명은 월즈를 제외한 첫 번째 국제대회에 진출하는 데 성공하였고 라이엇 대회 최초 다전제를 모조리 옥곽의 전승으로 우승을 하게 되는 기록을 세웠죠. 특히 한화생명은 top 제우스를 영입하며 이공이오 시즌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큰 투자를 진행하였는데 이러한 성과를 즉시 거두게 되었다는 점도 굉장히 인상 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프리뷰를 해보자면 한화생명은 그룹 배틀에서 삼 승 이 패의 성적을 기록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지만 play-in, 플레이오프를 거치는 과정에서 점점 경기력이 올라오기 시작해 도란 제우스 선수의 맞대결로 화제가 되었던 티원과의 플레이오프전 전승 가도를 달리며 이번 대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디케이전, 리그 결승에 이어 다시 한번 결승에서 만난 젠지, 이 모든 팀들을 꺾어 결국에는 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무튼 이번 결승전 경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일 세트에서는 한화생명이 불리하게 시작한 초반이었으나 시간이 흐르며 바이퍼 선수의 카이사가 점점 성장을 하였고 젠지는 결국 캐니언 선수 제외 모두 밀리며 게임의 판도를 내줘 일 세트를 승리하였고 이 세트에서는 룰러 선수의 과성장으로 젠지가 한화에게 체급 차이를 보여주며 손쉽게 세트를 따내어 승부는 원점이 되었습니다. 삼 세트에서는 기인 선수가 top베인이라는 조커pick을 꺼내들었으나 게임 시작 후 날카로운 정글 인베로 한화가 퍼블에 성공, 아트록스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제우스 선수 등의 활약으로 이 대 일로 다시 앞서갔으나 사 세트에서 초비 선수의 비에고 조커pick과 캐니언 선수의 카서스 픽이 등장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결국 이 대 이가 되었죠. 그리고 승부를 결정짓는 마지막 대망의 오 세트에서는 젠지가 트런들 아우솔이라는 픽을 다시 선보이긴 하였으나 제우스 선수의 그웬, 제카 선수의 빅토르의 좋은 활약으로 결국 한화는 경기에서 이겨 최종 스코어 삼 대 이로 엘씨케이컵 초대 우승팀에 등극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정말 대권주자를 노리는 두 팀답게 한치의 앞도 알 수 없는 치열한 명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경기 시작 전 중계진 승부 예측에서도 한화생명의 승리가 우세하였는데 정말 그러한 양상대로 경기가 마무리되었네요. 또 피어리스 밴 픽으로 인해 그간 보지 못했던 흥미로운 픽들이 결승전에서까지 등장한 점은 팬분들에게는 또 다른 즐거움이기도 하였죠. 이제 한화생명은 엘씨케이를 대표하는 자격으로 삼월 십일에 개최될 퍼스트 스탠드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파엠은 제우스 선수가 수상을 하였으며 제카 선수는 다전제 시 구 연승을 달성하게 되었고 제카, 딜라이트 선수는 결승전 전승 기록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후 e스포츠 소식은 또 퍼스트 스탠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